희랍 신화에 보면 그 사이렌이란 여자 여신이 한 섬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섬을 지나가는 수많은 배들에게 이 사이렌이란 여신이 정말 미혹하게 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노래를 부르면 지나가던 배의 그 뱃사공들이 넋을 잃고 지나가는 목적지를 잃어버리고 그 사이렌 여신이 부르는 그 노래에 빠져서 배를 그 섬을 향해서 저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배가 침몰되고 이제 그렇게 다 죽게 되는데, 그 사이렌 여신은 자기의 노래로 사람들을 미혹해서 자기가 살고 있는 섬으로 끌어들이고 또 들어오는 배들을 다 침몰시켜서 죽이는 게 사이렌 여신의 모습이에요. 근데 유일하게 두 척의 배만 이 사이렌이란 여신의 노래소리에 미혹되지 않아서 끌려가지 않고 무사히 목적지에 가게 되는데, 이 두 사람은 오디세우스라는 사람하고 오르페우스라는 이 사람이 탄 배만이 이제 무사히 가게 돼요. 어떤 방법으로 이 사이렌 여신의 그 미혹해하는 그 아름다운 소리에 미혹되지 않고 원하는 목적지로 갈 수 있었을까요? 방법은 조금 다른데, 오디세우스는 뱃사공들의 귀를 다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렌 여신의 그 노래소리를 절대로 듣지 못하게 만들고 원하는 목적지를 향해서 열심히 노를 저어서 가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르페우스라는 분은 좀 다른 방법을 취했어요. 어떤 방법이냐면, 그 오르페우스가 정말 아름다운 노래를 뱃사공들에게 불러주어서 이 뱃사공들이 사이렌이라는 여신이 부르는 그 노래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고 오르페우스라는 사람이 부르는 정말 그 아름다운 노래를 듣게 하고 그 노래를 들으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그 섬을 지나서 원하는 목적지에 도달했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희랍 신화에 나온 내용인데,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수많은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에 따라서 인생의 방향도 결정이 되고 삶의 모습도 달라지게 되는데, 사이렌이란 여신의 소리를 들으며 그 아름다운 소리, 미혹해하는 그 소리의 노래소리를 들으면서 원하는 목적지를 상실하고 그 노래에 끌려서 노를 저어가게 되면 배가 침몰해서 죽는 것처럼 사단은 광명한 천사의 모습을 하기도 하고 정말 달콤한 목소리로 우리를 미혹해하고 유혹합니다. 뱀이 아담과 하와를 미혹한 것처럼 우리를 끝없이 미혹하는데, 세상에 있는 그런 풍요로움을 가지고 마치 그것이 우리의 행복을 결정짓는 것처럼, 또 우리의 인생의 행복이 거기에 있는 것처럼, 세상의 풍요로움 안에 우리의 정답이 있고 인생의 성공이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고 그런 미혹해 하는 소리를 따라서 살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고 말씀을 떠나게 되고 신앙을 버리게 되기도 하고 예배를 소홀히 하고 이제 이런 삶으로 가게 돼요. 그리고 세상의 그런 가치를 따라서 점점 살다 보면 우리 인생의 배가 파멸되고 파손되고 결국 멸망하는 인생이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아쉽고 안타까운 모습들, 신앙생활하는 많은 성도들 가운데 이렇게 미혹됨에 세상의 소리에 또 사단의 소리에 끌려가서 신앙을 버린 사람들도 많이 있고 믿음을 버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다른 두 가지 방식의 신앙생활이 가능합니다. 오디세우스의 방식처럼 뱃사공들의 귀를 다 막아서 사이렌 여신의 소리를 못 듣게 하는 것처럼 세상에 이런 미혹하는 모습을 알기 때문에, 사단의 소리가 있음을 알기 때문에 아예 그냥 세상으로부터 자기의 귀를 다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아가는, 마치 수도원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것도 뭐 신앙생활의 방법 중에 하나인데 그건 지혜로운 방법 같지는 않아요. 세상과 단절된 삶을 우리가 살 수는 없잖아요. 세상과 구별되어서 살아야 되지만 세상을 떠나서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세 번째 방식이 참 좋은 방식이죠. 이 오르페우스의 아름다운 그 노랫소리를 들으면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노를 저어 목적지를 향해 가는 것처럼 이 사이렌의 여신의 소리가 들리지 않게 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말씀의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예배자의 자리에 우리가 늘 있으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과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이 마치 오르페우스의 그 노랫소리를 들으면서 기쁨으로 노를 저어가는 뱃사공들처럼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를 들으시고 예배자의 삶으로 늘 승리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급의 약속을 하십니다. 풍성함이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하시면서 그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그 길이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오늘 반드시 기억해야 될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약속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있죠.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말씀하시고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시죠. 하나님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분이세요. 전능하신 분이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필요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은 그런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축복의 근원 되시는 분이시고 공급처의 근원도 되시기도 하고 주체가 되시기도 해요. 그래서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분이십니다.
헛된 맹세와 약속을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를 너무너무 잘 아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제 이 말씀을 내가 믿으면 어떻게 이 공급을 받을 수 있을까? 정말 내 삶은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붙잡고 약속을 따라서 채워주시는 은혜를 내가 경험하면서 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은 그런 약속을 하셨는데 내 삶은 여전히 궁핍하고 어렵고 힘들고 그래서 하나님을 내가 믿지 못하면서 사는 모습은 내 안에 없는지, 이 부분이 꼭 점검을 해봐야 될 부분이죠. 한 가난한 여인, 과부 여인이 있었습니다. 아들을 하나 두었는데 삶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워져서 어느 시점이 되니까 공과금도 계속 밀려서 내지 못하게 되고 이제 심지어 먹을 양식도 떨어져 가게 돼서 삶이 너무너무 궁핍해졌습니다. 아들이 힘들게 힘들게 사업을 하다가 어느 시점에 사업이 정말 잘 됐습니다. 들려오는 소식이 이 아들의 사업이 너무너무 잘 돼서 이제 성공을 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런데 이 어머니인 이 과부는 여전히 가난해요. 어떤 사람이 아들한테 연락을 했어요. 정말 어머니 좀 돌봐라. 저렇게 힘들게 살고 있는데 왜 어머니를 돌보지 않느냐. 너는 사업에 성공을 해서 그렇게 부유한데 어머니가 저렇게 힘들게 사는데 왜 방치하고 있느냐. 아들이 깜짝 놀라서 어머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어머니, 공과금이 밀려있고 힘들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정말입니까? 그랬더니 어머니가 슬픈 목소리로 그렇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제가 매달마다 편지를 보내는데 편지를 받으셨습니까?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충분한 생활비와 돈을 보내드렸는데 그 돈을 다 어떻게 하셨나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하는 말이, 내가 돈을 보내는 건 내가 모른다. 편지를 받아서 보면 내 이름을 이렇게 휘갈겨 쓴 서명된 이름만 있을 뿐 돈이 나한테 오지 않았다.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아들이 보낸 거는 수표예요, 수표. 자기 앞 수표예요. 그 수표에 아들의 이름을 사인을 해서 이거를 가지고 은행에 가서 현금으로 바꾸면 되는 수표, 약속어음이고 수표인데, 자기 앞 수표인데 어머니는 그것이 돈인 줄을 몰랐어요. 그래서 아들이 집에 가서 서랍을 열어보니까 그곳에 자기 앞 수표가 수천만 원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 가난한 여인, 실제로는 아들을 통해서 충분히 생활할 만한 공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그것이 돈인 줄을 알지 못하고 그냥 서랍에 아들이 왜 이런 걸 보낼까 그러면서 그거를 서랍에 계속 넣어서 보관만 했지 자기의 삶에 이거를 사용하지를 않았어요.
이 어리석은 여인 같은 모습이 지금 내 안에는 없을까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 약속해 주시고 공급해 줄 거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나는 이 말씀을 내가 정말 믿고 신뢰하고 이 말씀의 길을 따라서 마치 자기 앞 수표를 은행 가서 현금으로 바꾸듯이 내 삶 속에서 믿음으로 이 말씀을 내 삶에 실현하고 실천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의 은혜를 내가 누리고 있는지를 점검을 해보면 나는 이 어리석은 여인 같은 모습이 되기 없을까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믿음의 수표책이라는 소책자를 하나 쓰셨는데 이 믿음의 수표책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화면 통해서 같이 보세요. 시작. 하나님의 약속을 수표에 비유하면 큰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신자에게 좋은 선물이 약속되었다는 생각을 쉽게 떠올릴 수 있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읽고 난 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해서는 매우 곤란합니다. 우리는 수표를 대하듯이 하나님의 약속을 사실로 대해야 합니다. 즉 약속을 사실로 받아들여 그것에 우리의 이름을 배서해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약속을 받아들이는 것은 은행원 앞에 수표를 내미는 것처럼 하나님께 약속하신 것을 청구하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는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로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약속의 이 말씀이 성경책 안에 있다는 거예요. 마치 자기 앞 수표처럼 수표를 대하듯이 말씀을 대해야 되고 이 수표를 가지고 은행원에 내밀면 현금으로 주듯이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의 현실로 이루는 방식은 뭐라고 말하냐면 믿음으로 약속의 말씀을 내 현실에 내 삶으로 적용을 해서 마치 현찰로 바꾸듯이 이 약속의 말씀을 내 삶에 열매를 거둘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청구를 해야 된다고 지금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어리석은 여인과 같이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헌시짝 버리듯 버려요. 서랍에 넣어놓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지는 않아요. 은행 가서 은행원에게 내밀면서 현찰로 바꾸듯 하나님께 청구를 하셔야 되는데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지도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풍요로움을 주실 수 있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수 있는 사랑의 아버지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의 삶에 궁핍의식을 갖고 살지 마시고 풍요로움을 누리시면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을 고백하면서 그 풍성함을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리처즈라는 분이 한 말이 참 좋은 말이 있어요. 한번 화면 통해서 같이 보세요. 리처즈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항상 그 부요하심을 택하신 백성과 함께 나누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은 의사를 표명하기 위해 한 권의 책을 저술하셨습니다. 그 책에는 각종 권리 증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자이면 누구나 하나님의 자원이 무궁무진한 광산에 들어가 신성한 광맥에서 아름다운 보화를 캐내어 부유한 사람이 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와서 자유롭게 보화를 캐내어 사용하는데도 영적 빈곤을 호소한다면 입이 10개라도 변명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몫을 취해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부요하심을 택하신 자신의 백성들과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부요하심과 그 풍요로우심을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누리기를 원하신대. 그래서 한 권의 책을 주셨는데 그게 성경책이에요. 이 성경책에는 각종의 권리증서들이 다 약속으로 담아놓으셨대요. 이 권리증서를 찾아서 여러분이 취하시면 그 약속의 권리증서 안에 있는 내용들대로 우리 인생이 그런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신령하고 그 풍요로움의 광산이 있대요. 그 안에서는 여러분 신령한 영적인 광부가 되어서 그거를 캐내서 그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자리에 우리를 초청을 하셨는데, 무한한 끝없는 한없는 하나님의 그 부요하심의 광산에서 여러분 영적인 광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풍요로움을 취해서 여러분의 그 귀한 보화들을 누리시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런 삶을 내가 살아야 될 특권도 있고 자격도 주어졌고 그런 풍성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져 있으니까 그거를 찾아서 누리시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이 풍요로움을 누릴까? 모든 사람에게 다 주시는 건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에는 예수 안에서 그 영광 가운데 이렇게 단서가 붙어 있어요. 예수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요로움 풍성하심을 하나님 우리의 모든 필요를 따라 채워주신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라는 의미가 도대체 뭘까? 빌립보서 오늘 4장 말씀의 앞부분에 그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에게 풍요로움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때 주시는 풍요로움은 하나님이 주신 풍요로움이 절대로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풍요로움은 예수님 안에서 그 영광 가운데라는 말씀인데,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힌 인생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원하시는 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 안에 거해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되는 삶이고, 이웃의 고통과 아픔에 눈을 닫아버리고 마음을 닫지 않고 그들의 필요를 향해서 마음을 열고 우리의 몸으로 서로 나누고 물질을 나눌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필요를 누릴 수 있는 사람, 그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사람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빌립보 4장 19절 말씀은 4장 14절에 18절 말씀을 이어서 한 말씀이에요. 14절에서 18절 말씀이 19절 말씀이 나오게 한 배경이 한번 같이 보세요. 빌립보서 4장 14절에 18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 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이게 얼마나 감동적인 내용인지 몰라요. 바울이 마게도냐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거기에는 여러 지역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빌립보 지역, 빌립보 성이었었는데, 바울이 마게도냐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아무도 아무도 바울을 생각하지 않고 바울을 돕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직 유일하게 빌립보 교회 성도들만이 마게도냐를 떠나는 바울을 향해서 마음을 열고 바울에게 선교비를 지급하기도 하고 생활비를 주기도 하고, 그래서 바울의 삶을 돌보아준 유일한 교회, 유일한 성도들이 있는데 그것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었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도 빌립보를 이미 떠나버렸잖아요, 바울은. 그런데 잊지 않고 데살로니가에 있는 바울을 향해 그것도 두 번이나 그런 선한 마음을 가지고 물질을 보내서 바울의 삶을 돌보아 주었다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빌립보 교회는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을 생각하면서 에바브라 디도를 보내서 그 편에 바울의 삶을 돌보아주고 생활할 수 있는 물질을 공급해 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런 빌립보 교인들의 그런 사랑의 공급을 받으면서 내가 정말 풍요로워졌다.
너희들이 드려진, 너희들이 베푼 이 사랑의 아름다운 마음과 이 물질이 하나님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이렇게 말하고 오늘 빌립보 4장 19절 말씀에 축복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넉넉한 마음, 은혜의 마음, 이웃을 향해 사랑의 마음과 섬김의 마음, 나눔과 베품이 있는 그런 마음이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축복하시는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약속을 하시고 성경 여러 구절에 나와 있어요. 베푸는 자에게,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후하게 넉넉하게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이 나오는데 몇 구절만 한번 확인해 볼게요. 누가복음 6장 38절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 같이 보세요. 시작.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겠다 하는 말씀을 하세요. 잠언 19장 17절에 보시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든 헌금이든 또 가난한 이웃들을 향한 마음으로 이렇게 베푸는 그 모든 거는 사람에게 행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이다. 그럼 하나님은 그것에 너무나 많은 것으로 풍성함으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잠언 28장 27절에 보시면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가난한 자를 구제하면 궁핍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고 마음이 점점 위축돼 가기도 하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인색해지기도 하고 이웃을 향한 마음이 인색해지기도 하면서 오직 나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마음이 욕심과 욕망으로 가득 채워져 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말씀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빌립보 교회는 가난 중에 힘든 중에 사도 바울을 기억했고 그와 함께 그의 삶을 나누고 생활을 나누고 물질을 나누었을 때 하나님의 공급하심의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그 가운데 풍성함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면서 날마다 이 풍성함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내가 믿고 확인하는 방법은 날마다 말씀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말씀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내 인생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의 마치 내비게이션과 같아요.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가세요. GPS를 장착하셔야 돼요.
찰스 스윈돌 목사가 쓴 교회의 각성이라는 책에 보면 아주 좋은 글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글을 인용해 드리고 좀 마칠게요. 화면 띄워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나는 내 차에 장착된 내비게이션을 사랑한다. 나는 어느 사이 그것에 의존해서 길을 찾게 되었다. 가고자 하는 곳에 주소만 입력하면 알아서 안내해 주는 데다가 빠른 길도 알아서 찾아준다. 모든 경로가 눈앞에 제시되고 더구나 잠시 후 우회전합니다 하면서 친절하게 방향까지 알려준다. 때로는 가라는 길을 가지 않아서 길을 잃어도 내비게이션은 절대 화를 내는 법이 없이 내 가는 길을 잘못 들어도 친절하게 재탐색해서 명확하게 경로를 제시해 준다. 성경은 우리의 영적인 내비게이션이다. 하나님의 위치 확인 시스템이라고 부를 수 있다. 살다 보면 어떤 성경 구절이 떠올라 당신을 가던 길에서 멈춰 세울 때가 있을 것이다. 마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하다. 얘야, 나는 네 주의를 끌려고 애쓰고 있다. 이쪽으로 돌아라. 방향을 바꾸어라. 내가 이끄는 대로 따라오길 바란다. 그런 적이 있는가? 나는 분명히 있다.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은 내 인생에서 여러 번 재탐색하셨다. 그리고 내가 그분의 말씀을 따라갔을 때는 결코 길을 잃지 않았다. 길을 잃은 것 같은 느낌은 들었지만 길을 잃지는 않았다. 단 한 번도. 옆에 분을 보시면서 말씀의 내비게이션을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이 GPS를 잘 다시면요. 우리가 차를 운전할 때 길을 잘 몰라요. 그래서 설정을 해놓고 검색을 하면 길 안내를 잘 해줍니다. 우회전하세요, 좌회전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목적지까지 잘 안내해요. 혹시 길을 잃어버려도 재탐색을 해서 다시 설정을 해주고 인도를 해줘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의 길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염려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좌절하고 낙심할 때도 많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말씀의 내비게이션이 작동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삶을 인도해 줘서 하나님이신 이 풍성함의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내 삶의 궁핍함 가운데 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많은데 채워지지 않는 삶에 궁핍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가 많아요. 이때 공급의 약속인 이 빌립보 4장 19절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의 길을 따라가면 하나님의 채우시는 풍성함을 누리는 삶이 될 것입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궁핍의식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풍요로움, 하나님이신 이 풍성함을 기대하면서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함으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 말씀의 내비게이션이 작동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이 풍성함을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